안녕하세요. 돌아왔습니다. 자취생활기록부 쿠키 인사드립니다. 좋은 아침이에요. 사실 아까 전에 일어났어요. <laughs> 저는 일어나면 아침부터 챙겨 먹어요. 입맛도 없고 시간도 없어서 간단하게 요거트 먹습니다. 제가 만든 플레인 요거트에 잼을 섞어 먹어볼게요. 카메라도 챙겨야죠. 요거트는 한 통 만들면 네 번 정도 먹을 수 있어요. 원래는 플레인에 시리얼 말아먹는데 유튜브각을 위해서 빈병이 필요했죠. 빈병 버리기엔 아깝고 쓰자니 쓸데없잖아요. 제가 용도를 찾아드리겠습니다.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도움이 되겠죠? 제가 병을 못 버려서 꽤 모였는데요. 친구들을 소개할게요. 지금 하나 빼고 모두 비어 있습니다. 우선 병을 씻어줄게요. 하나는 깔끔하게 씻었는데 하나는 스티커 자국이 남았네요. 다이소 자국 제거제만 한 방입니다. 유해하니 장갑을 꼭 끼세요. 깔끔하죠? 갑자기 딸기를 씻네요. 딸기를 사뒀는데 상태가 지금 안 좋아서 써먹어 보려고 합니다. 저는 딸기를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딸기잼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어, 근데 잼은 가열을 해야 된다고 해서 귀찮아서 청으로 담가 보려고 합니다. 일부만 썰어주고 나머지는 으깨 볼게요. 역시 손이 최고죠. 여기 설탕과 레몬액을 넣으면 되는데 레몬액이 없을 수 있잖아요. 식초랑 매실액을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설탕 대신 스테비아가 좋대서 넣어봤어요. 골고루 섞어줍시다.
이제 옮겨 담으면 끝입니다. 자, 차근차근 하려니 귀찮잖아요. 그래서 조심히 한 번에 하려다가 더 귀찮아질 수도 있어요. 바닥에 스테비아가 깔아앉아 있네요. 이때 아차 싶더라고요. 남은 딸기는 갈아 먹읍시다. 요거트를 조금 넣어줘도 맛있어요. 너무 행복해요. 만나는 딸기가 네 잔씩이나 있어서. 이것도 사실 근데 이틀이면 다 먹어요. 남은 병에 또 먹을 거 담으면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. 건포도도 요거트에 몇 개 넣어 먹으면 맛있어요. 저금통은 그대로 잘 쓰면 되고 이제 두 병 남았습니다. 줄조명을 넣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만들어 볼게요. 뚜껑을 살짝 닫아주고 뒤집어서 불을 켜면 정말 예쁘겠죠? 오호, 이건 좀 예쁘네요. 마지막 하나는 고민 중입니다. 요거트 만들 때 쓰는 유산균인데 한번 뜯으면 보관이 참 애매했거든요. 그래서 다섯 가지 빈병을 재활용해봤습니다. 쓸만한 활용이 있는 것 같았나요? 어, 한 개쯤은 있지 않을까요? 주방의 한켠에 작은 습관들과 은은한 분위기로의 활용들이 지구가 좋아하는 소소한 실천이 됐을 거예요. 아참, 스테비아가 안 녹더라고요. 잼으로 만듭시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
뚱뚱뚱뚱뚱 뚱뚱뚱뚱 뚱뚱뚱 뚱뚱뚱뚱 뚱뚱뚱뚱.